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어땠어?
되게 좋았어요.
어, 어,
조금 달랐어요. 왜냐면 뭐 화장품으로 자기 관상을 바꿀 수 있다고 했어서 그거 되게 신기했어요.
음,
왜냐면 바꿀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.
음,
스스로로 하면 오케이, 당연히 좀 바꿀 수 있기는 하는데 화장으로 그냥 상상 못했어요.
음,
그래서 그거 되게 생각보다 달라요. 그것도 되게 신기했어요.
어,
왜냐면 제 건강에 대해 많은 사람 몰라요. 그냥 친한 친구만 알고 있고 원래 여자만 <laughs> 알고 있는데 이제 다 알아요.
어,
<laughs> 근데 그런 거 있어서 되게 어떻게 알아? 우리 방금 그냥 만났는데 막 이거 보면서 알 수 있다고? 좋았어요. 너무 신기했어요. 만약에 다른 외국인 이런 것을 하고 싶으면 진짜 추천해요.
음,
왜냐면 뭐 한국 문화 느낄 수 있겸 그리고 자기 뭐 모든 거 조금 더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특히 그 한국 문화에서 조금 더 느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그,
그리고 앞으로 이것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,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그 셰프님 진짜 역시 셰프라서 <laughs> 잘 나왔어요.
<laughs>
입이 짧지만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정말 아주 좋은 경험이었어요.
음,
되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것은 다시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
되게 좋았어요.
알리사 오늘 이렇게 누나랑 만났는데 어땠어?
너무 좋았지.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다 너무 너무 다 이렇게 맞춰서 되게 신기했고 정말 이렇게 재밌었어. 되게 달랐어 엄청.
어,
사실은 이미 그 상담 받았을 때도 얘기를 했는데 모든 사람들한테 이렇게 잘 맞는 것 같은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을까?
음, 음,
약간 의심보다는 그냥 내 생각이었는데 그거보다는 뭐 가볍게 하셨지만 되게 좋았어.
음,
나한테는 되게 진지한 시간인 것 같아.
음,
그리고 뭔가 생각할 것도 이렇게 많이 있고 되게 좋은 거야.
음, 음. 축하해. 내년부터 잘 된다니까.
그니까, 그니까.
<laughs> 내년부터 잘 된다고 하니까.
그니까 잘 되고 꼭 밥을 엄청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제일 맛있는 걸로 이렇게 사줄게.
아,
밥을 엄청 이렇게 비싸게 이렇게 제일 맛있는 걸로 이렇게 사줄게.
아,
좋은 거 같아. 되게 좋은 것 같고 특히 외국인들한테는 재밌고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이거 이렇게 그냥 보기만 해도 어차피 이렇게 나오는 외국인들이나 사람들이 나랑 이런 점으로 이렇게 비슷하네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보는 사람들도 도움이 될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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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되게 예를 들면 이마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난 이 여자랑 이렇게 이마 똑같은데?
어,
생각하면 그 사람도 열심히 들어야겠다. 이렇게 뭔가 공감할 점이 있을 수도 같아.
어, 알겠어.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.
<laughs> 네, 초대해서 <laughs> 너무 고맙고, 네.
수고했어. 네. <laughs> 네. 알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끝났습니다.